너무 달렸어. 저는 먹을 때 100m 선수거든요. 숨 참고 달려요. 무호흡 운동이라서 이게 음식이 나를 먹는지 내가 음식을 먹는지 모르게 먹어야 돼요.
저는 안 돼요. 엄청 비둘기가 불쌍하다 생각했어.
이렇게 진짜 안 불쌍해요.
제가 잘 크게 납뒀어요. 마지막 한 입이 먹습니다.
필요합니다. 이제 슬슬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유가 생겼거든요, 심적으로. 선우 오빠 머리에 케첩 뿌렸어요?
<laughs>
발상 점수 좋아요.
제가 떡볶이 제가 먹는 팁이 있는데, 처음에 어묵을 깔아요. 어묵을 깔고
웃다가
그 다음에 치즈를 올려요. 떡을 올리고 야채 그 있잖아요.
배추?
배추를 올려서 이렇게 딱 먹으면 여러분 진짜 이거는 정말
여러분 꼭 그렇게 <laughs> 여러분 꼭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
5살 찬이 대 찬이 5명. 아이고.
5살 찬이 대 찬이 5명? 일단 찬이가 5명은 안 되죠.
만약에 둘 중에서 어떤 거 고르?
전 5살 찬이요. <laughs> 5살 찬이로 해서 확실하게 위아래 교육을 다시 저한테 시켜서 저를 형으로 만들 거예요.
<laughs> 저도 5살 찬이.
네, 5살이면은 너무 사랑스러울 때죠.
찬이 5명이면은 어제 또 <laughs> 뉴하고 <laughs> 에릭하고 방에서
아니 나 진짜 늘 이상한 게 에릭이 항상 들어가잖아? 그러면 찬이야 막 이러고 유령만 야!
막 애교 부려.
이러고 막 둘이서 통가지고 막 우라도도 숙소 이렇게 누워있잖아?
<laughs>
그러면 막 이렇게 눈알만 살짝 이렇게 돌리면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.
막 정신이 없어요, 숙소가 항상.
맞아요. 니용이랑 에릭이 막 뛰어다니고 있고 니용은 또 거울 보고 막 옷 몇 개 입어보고 막 선우 이거 어때?
각자 자기 할 일들을.
괜찮지?
<laughs> 답장너야, 답장너야.
어떠냐고 물어봤으면서 항상 그래. 항상 선우 이거 어때?
<laughs> 괜찮.
괜찮지? 네. 괜찮아요.
그리고 또 안 괜찮다고 하면은 이러고 들어간다.
<laughs>
뭔가 음성 지원된대.
네, 진짜 딱 상상하시는 그대로예요.
<laughs> 괜찮지? <laughs> 존똑. 존중하고 똑똑하다는 거. <laughs> 존중하는 건 중요하니까.
네. 항상 제이콥 형한테 제가 부탁하거든요. 형 저랑 대화할 때 무조건 그냥 영어로 해주세요. 제가 못 알아들어도 되니까. 알겠어 하고 한 번도 영어를 안 해줘 진짜.
해줘야지.
Hi.
Hi.
What's up?
What's up? How are you doing?
I'm good.
I'm fine. Now you go?
Yes.
Where?
Home? I wanna go.
I wanna go home.
제가 그거 한림예고 들어갔을 때 그 노래로 들어갔어요.
기타 쳐서?
정말 안 물어봤는데.
그렇네.
잘 어울릴 것 같아.
나가세요! 말해볼까? 초등학교 1학년 때, 아, 유치원 때 무슨 반?
유치원 때 기억이 안 나.
난 지혜반.
지혜반 선우랑 참 안 어울리네.
<laughs> 나가! 6학년 때 3반.
6학년 때 7반.
7반도 있었어요?
우리는 그 10반까지 있었는데?
진짜로?
<laughs>
갈까?
어떻게 할래?
케빈 갑니다.
우선 케빈 잘 가.
야, 형 케빈이 잠시만요. 몇 분 더 할 거예요?
바이 케빈. 바이.
아니, 모르죠.
몰라.
같이 가자.
같이 가자. 진짜 기다려라. 아니면 실망한다.
먼저 가지 마요. 아, 너 하고 싶은 대로.
너가 가면 택시비가 더 든단 말이야!
아, 그럼
<laughs>
아, 그때.
미리 가위바위보 하자. 미리 가위바위보 하자.
택시비 내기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취소하지.
아! 기다려야겠다.
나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못해?
큐 형이 내 거니까 기다릴게요.
가서 연습하고 있어.
아, 근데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어.
에리킹.
뉴형 있어, 뉴형.
아, 맞아. 뉴형 같이 가자 했어, 뉴형이.
아, 그러면은 뉴하트 내라고 하자. <laughs> 둘이 싸운 적 있나요? 아까 싸우고 왔어요, 벌써.
네. 그러니까 우당탕탕.
저 <laughs> 아까 롯데.
<laughs>
<laughs> 왜요? 뭐야?
둘이 싸운 적이 있나요?
여기 어디지? 잠시만요.
싸운 적이.
없네.
<laughs>
<laughs>
난 몰라!